아, 하메스는 같지, 그렇지. 갑시다. 본캐, 현질, 지금 시작합니다. 대회를 위해서. 본캐 현질, 지금 시작합니다. 갑시다. 아, 오늘 잘 나왔으면 좋겠다. 자, 일단 이거 일곱 장을 빨리 그냥 까져버리고. 두세 종. 오케이. 자, 갑시다. 웅장해, 웅장해. 자, 칠십이 팩 한번 까보고. 하, 대회를 위해서 지릅니다. 갑시다. 호날두 한 장만 먹자. 사예바르소는 누구야? 아이슬란드 선수 나와버렸고.
비싸다.
십만 오천 원. 자, 두 번째 카드 걸어나옵니다.
비싸다.
어, 태배져서 하고 있어. 오케이!
몇 배?
덕배 한 삼십만 원 하지 않니? 이십일만 오천 원밖에 안 하네. 오케이. 자, 이십일만 오천 원. 세 번째 장 갑니다. 에데르소 칠만 팔천삼백 원. 안 써. 네 번째 장 갑니다. 하메드는 누구야? 이집트 선수인데 육만 칠백 원. 다음 장 갑니다. 라파엘 바라 구만 팔천사백 원. 오케이. 다음 장 갑니다. 이에스코 십삼만 삼천 원. 오케이. 보그단 육만 백 원. 오케이. 마지막 장. 걸어나오지 않네. 우드번이 나오고, 다 유망주도 나와, 유망주 나와버리네. 유망주 나왔고, 탑 오십 갑니다. 자, 갑시다. 자, 첫 번째 장, 가브리엘 제주스 구만 오천삼백 원. 두 번째 장, 백승호 구만 삼천육백 원. 잠깐만, 안 걸어 나오는데? 자, 세 번째 장. 아씨, 베일인 줄 알았어. 베일 아니면 호날두인 줄 알았어. 자, 우리 누나 나왔고, 모드리치. 자, 네 번째 장. 갑니다.
자, 걸어 나오고. 어? 십일 번? 뭐야? 리버풀의 십일 번이면 모하메드 살라! 살라, 살라, 살라! 모하메드 살라 나왔고, 삼십팔만 구천 원. 오케이. 삼십팔만 구천 원 살라 나왔고. 다음 장 갑니다. 여기 렉이 생기지? 자, 삼 번!
키엘리니구나.
키엘리니가 자꾸 나와, 여기서.
야, 키엘리니 요즘 친해질 것 같아. 너무 더 좋아.
너무 잘나. 귀엽게 생겨가지고. 팔만 육천육백 원. 다음 장 갑니다. 와구에는 누군데 십칠만 구천 원이야? 와구의 세네갈 선수네요. 개, 빠르진 않은데. 자, 다음 장 갑니다. 걸어나고요. 일 번이면 가폰 형님이네요. 자, 가폰 형님 나왔고, 마지막 장 갑니다. 탑 오십의 마지막 장, 할도르손. 아이슬란드 선수가 갑자기 떡상이네. 자, 대한민국 블루 선수팬 있다. 이거 재물을 좀 받쳐버리고. 그렇죠. 재물을 좀 맞춰버리고. 자, 카드 이렇게 안 나온다고? 이거 원래 두 장씩인 거야, 형?
어떤 거?
이거? 원래 두 장씩이었나? 자, 갑니다. 팀 코리아 아이콘. 요게 좀 잘 나와야지.
칠 번, 칠 번, 등번호 칠 번.
칠 번 한 번만. 칠 번 한 번만. 칠 번. 십 번!
십 번 좋아.
십 번이면 무조건 고정훈 형님? 고정훈 형님 오십구만 칠천 원.
싸보, 싸버리네.
좋아. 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십구만 원 정도 나쁘지 않아. 자, 가자. 두 번째 장. 이 번이면 이거 그분 아니야, 또? 그 머리띠하고. 어, 아니네. 현영민 십삼만 원.
잠깐만, 해설위원 나오기 시작했어, 이제.
잠깐 미치겠네. 자, 세 번째 장.
해설위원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해설위원 한 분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칠, 아우, 십칠 번, 씨. 서정, 누구지, 이거? 하석주 형님 구십이만 삼천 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고. 자, 다음 장. 마지막 장. 박지성 칠 번 한 번만. 칠, 아, 사 번이면 진철 카르트? 진철 카르트 육십삼만 삼천 원. 나쁘진 않아. 현영민이 좀 나빴는데. 현영민이 좀 나빴고. 자, 우리는 기다리는 거 있잖아. 우리가 기다리는 거 여기 있잖아. 우리가 기다리는 거. 우리가 기다리는 거 여기 있죠. 여기서 말디니 하나 먹어주면 좋은데. 갑니다. 첫 번째 장. 자, 걸어 나오죠. 구 번!
구 번?
첫 판부터 구 번! 구 번! 어!
수염 너무 많다. 적당히 써야 되는데.
오십팔만 육천 원. 오십팔만 육천 원이고. 자, 두 번째 장 갑니다.
삼 번이다! 삼 번이다! 삼 번이다! 삼 번이다! 말디니 아니면 호베르트 카를로스 삼백이십육만 원! 좋구요. 삼백이십육만 원. 탑백에서 호가가 여기서 나와버렸고, 삼 번 나오면 좋죠, 삼 번. 자, 세 번째 장 갑니다. 오 번, 훔멜스라도. 어, 팔뚝 좀 굴고, 팔뚝 좀 굴고. 어? 블랑형이 사십사만 천원. 잠깐만, 채팅창 멈췄나요? 채팅창이 멈췄는데. 자, 갑시다. 구 번! 구 번인데 바, 바지 입은, 바지 안에 넣었어, 안에.
팔이 좀 얇다. 그리고
아니야, 바지 안에는 반바야. 바지 안에 넣어 입었어. 아씨, 바, 아니, 호돈씨는 바지 안에 넣어 입나? 배바지면,
팔뚝이 좀 안 얇다 같아.
뭐지? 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금 그게 망은 아니잖아.
음, 좋아, 좋아.
갑시다.
아, 백이지, 백이지.
탑백이, 어, 탑백에서 이 정도 나쁘진 않아. 오 번, 제발, 홈레스라도.
메스.
팔뚝이. 아!
아, 톡
칸나바로 형님도 오 번이네. 칸나바로 형님도 오 번이고. 잠깐만, 이거 채팅이 멈춘 거 같아. 채팅 왜 이래?
나만, 나, 나, 나 좀 보이지?
어, 채팅이 안 보이는데? 어, 보여. 채팅이 멈췄나? 거의 백 분 가까이 계시는데? 자, 갑니다.
여러분?
여러분?
키보드 고장났어요?
뭐야? 이 새끼 있는데 말 안 했어. 지금. 자, 갑니다!
키보드 고장났나봐.
구 번이야! 구 번이야! 또 김밥! 구 번, 제발!
아, 팔, 팔.
어! 어!
아, 아.
어.
톡,
어, 오늘 구 번 트릭 오지는데?
톡수염 좀 반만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구 번인데 왜 그러지? 갑니다! 고개 숙이지 마, 고개 숙이지 마, 고개 숙이지 마. 우리에겐 구 번이 또 있어. 구 번이야! 또 구 번이야!
왔다!
이제 왔다, 이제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이제 왔다! 어! 아니, 씨발거 진짜로 그분은 안 오고 다, 왜 이래?
아니,
아니, 그분, 왜 그분은 안 오셔? 아니, 다 다른 선수가 나오긴 해.
아니, 구 번이 자주 나오니까 갈 수밖에 없어.
아니, 다 나, 다른 선수가 나오긴 해. 자, 갑니다! 설마? 또 구 번이야! 또 구 번이야! 잠깐만! 얘 긴팔이다, 긴팔.
이번에 왔다!
긴팔이야.
아이, 치.
아, 또 구 번이다. 다 다른 선수야. <laughs> 아, 씨발, 진짜. 아, 진짜. 아.
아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아니, 구 번이, 구 번이 나오긴 하는데, 다 다른 선수인데. 아, 나 미치겠다. 아, 아, 미치겠네. 아.
잠깐만요. 아, 설레어버리네. 아, 미쳐버리겠네. 아, 자, 자, 일장 깎고, 유튜브 오셨다, 진짜. 아, 유튜브, 유튜브 오늘. 아, 오셨다, 진짜. 자, 갑니다. 여기서 구 번 나오겠지. 어. 자, 갑니다. 첫 번째 장 갑니다. 자, 걸어 나오고, 키퍼, 여기서, 여기서 나와야 돼. 깐 하나 줘, 깐. 턱주가리가 깐입니다. 첫 스타트 좋구요. 첫 스타트 좋아요. 첫 스타트 좋고, 이백이십팔만 좀 잘 나와, 지금. 호카 하나 나왔고, 잘 나와버려요. 갑니다. 이거 확률 전형 또 들어간 것 같아. 자, 갑니다. 십일 번이면 이거 하메스 하나 주면 좋겠는데? 하메스까지, 어, 잠깐만, 이거 잘 나오는데? 하메스까지 나오고 백육십사만원. 잡아, 잡아, 잡아. 자, 갑시다. 잘 나와야 돼. 본캐 리빌딩 하려면 잘 나와야 돼. 바로 갑니다. 아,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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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화면이. 어, 왜 이래, 이거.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이래? 여기서 안 그러는데? 가끔 이래. 왜 이래, 이거 화면이. 왜 이러지? 야. 왜 이래?
아니, 야, 방송인 제대로 나와.
그니까, 왜 이래? 왜 이래? 화면이 또 왜 이러냐, 이거?
어, 어.
어, 됐어. 됐고. 이거 화면이 가끔 이래. 호가 팔고. 자, 호가 팔고. 아, 이거 너무, 너무 싼데, 이거. 하메스 팔고. 반바스텐 팔고. 고정, 하석주 형님 팔고. 고정훈 형님 팔고. 진철 카르테 형님 팔고. 야, 이거 그냥 이렇게 한번 올려보자. 이래도 팔릴 것 같은데? 야, 카드 잘 팔리네.
카드가 잘 팔려버려. 자, 갑시다. 좋아, 이거 탑, 이거 하나 바꿔 갑니다. 일단, 런칭. 런칭 하나 바꿔 가고, 재물 한번 여기서 또 받쳐줘. 재물을 하나 여기서 딱 받쳐주고, 오, 십오만원. 탑 이백으로 여기 일단 재물 하나 딱 받쳐줘. 딱 하나 받쳐줘. 그렇지, 걸어 나온다고? 십오 번이면은 뭐 기대 안 하죠? 예, 기대는 안 하고. 뿌! 아, 씨발, 뿌띠 형님인 줄 알았어. 이거 잠깐만. 십칠, 어, 뿌띠 형님인 줄 알고, 아, 깜짝 놀라버렸네. 팔만 오천오백 원. 아, 씨발, 심장아. 에르난데스 나왔고. 아, 뿌띠 형님인 줄 알았어. 머리 보고. 자, 여섯 장 남았고, 갑니다. 자, 지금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개수가 열여섯 개라니요, 여러분들. 백 분 계시는데, 열여섯 개야, 지금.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요. 자, 구 번이 한 번 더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까매! 사 번? 레이카르트인가? 비에이라가 여기서, 비에이라가 여기서 나와버리고. 오케이, 잠깐만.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비에이라 사백칠십만 원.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잠깐만, 왜 이러지? 이럴 리가 없는데? 다음 장 갑니다. 또 까매! 팔 번이면 이거 드사인가? 누구야, 이거? 드사이고요, 드사이. 사십오만 사천원. <clears throat> 자, 네 장 남았고. 갑니다. 호돈신 하나 떠주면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삼십일 번요. 스탐? 스탐? 야프스탐 팔십일만 오천원. 야프스탐 형님 나왔고. 아, 우리 뚱이 녀석고. 아, 이제 호돈신 하나만. 호돈신 하나만 뜨면 돼. 갑시다. 또 까매. 십 번이면 이거 뺄래? 뺄래인가? 뺄래, 뺄래! 뺄래 형님 사백구십만 원 줬고요. 뺄래 형님 사백구십만 원까지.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아파가지고 또 학교 조퇴하고 왔다고? 아프면 안 돼. 병원부터 가야지. 형 방송 보러 왔어. 잠깐만, 지금 뺄래 나왔고. 뚱아 뺄래 나왔다. 병원 가, 얼른. 자, 갑니다. 다음 장! 아, 이거 또 깐 하나 나와주면 좋긴 하겠는데, 깐! 아, 깐은 아니네요. 어? 야신 형님 오십구만 육천 원. 자, 마지막 장 갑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마지막 장.
갑니다. 십사 번이면 이거 기대 안 하잖아. 앙리 형님이 나온다고? 앙리 형님이 여기서? 티에리 앙리 형님까지! 뭐야 이거? 왜 이래? 쟤 이거 왜 이러냐? 왜 이렇게 잘 나와? 아니 이거 잠깐만, 아, 잘 나와서 좋긴 한데, 아니 잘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긴 한데, 이렇게. 아, 기분 너무 좋아. 와. 야, 오늘 패키지 왜 이러냐. 잠깐만, 진짜. 여러분들. 패키지가 미쳤어요, 지금. 잠깐만, 사백만 받아버리고. 이게 뭐지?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저 일단 받고, 천만 원을 일단 받고요. 야, 나 지금 얼마 뜬 거야? 삼천만 뜬 거 같은데? 네 개 샀어요, 네 개. 네 개 샀는데, 내가 볼 때 삼천만 이상 떴거든요, 지금. 아니야? 삼천만 정도 받은 것 같은데? 판 걸로만 해도 저 정도니까. 이거까지 펠레 형님 팔고, 저 봐봐. 펠레 형님 팔고, 앙리 형님 팔고, 스탐 형님 팔고, 봐봐. 지금 비에이라 형님 팔고, 야신 형님 팔고. 아니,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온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지? 진짜로. 나 앙리 형님 팔려고 또 받아버릴게요. 오천백만 원.